역사인문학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광개토대왕과 장수왕의 야망, 삼국통일은 왜 좌절되었나? 강대국 고구려의 비밀 삼국통일을 막은 내외부 요인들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고요. 오늘은 세계 역사 속 위대한 장군 12인의 전술과 전략, 그들이 남긴 불멸의 전투 이야기 이순신에서 알렉산더까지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1위. 이순신 조선. 이순신 장군은 조선의 국난이었던 임진왜란 당시 23전 23승이라는 불멸의 기록을 세운 해전의 영웅입니다. 특히 그의 리더십과 전략적 사고는 해군 역사에 있어 획기적입니다. 명량대첩은 그의 전술 천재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단 13척의 함대로 330척의 일본 함대를 격파한 이 전투는 세계 해전사에서도 독보적입니다. 이순신은 적군의 허점을 꿰뚫는 통찰력을 바탕으로 해류와 지형을 활용해 대규모 일본군을 분쇄하였습니다. 임진왜란 기간 동안 그는 해전의 지휘관으로서 전술적 우위를 바탕으로 조선의 해양 방어를 완벽히 이끌었습니다. 한산대첩에서는 학익진을 사용하여 일본군의 전투력을 효과적으로 무력화시켰으며 이는 고도로 조직된 지휘체계와 병력 배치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준 사례로 평가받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개인적인 안위보다는 나라와 백성을 위한 희생정신으로 끝까지 싸웠습니다. 그의 노량해전에서 전사하기까지 그는 백성의 안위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바친다는 자세로 임했습니다. 이순신은 오늘날 한국인들에게 가장 위대한 영웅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업적은 전 세계 해전 역사에서도 독보적으로 평가됩니다. 2위. 알렉산더 대왕 마케도니아. 알렉산더 대왕은 세계 역사에서 가장 성공적인 정복자로 그의 군사적 재능은 단연코 독보적입니다. 20세의 왕위에 올라 단기간에 페르시아 제국을 멸망시키고 그리스에서 인도까지 광대한 제국을 건설하였습니다. 그의 전략과 전술은 동서양의 군사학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알렉산더의 주요 전투 중 하나인 이수스 전투 BC 333년에서 그는 다리우스 3세가 이끄는 페르시아군을 상대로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전투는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에서도 적을 포위하고 격파하는 전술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또한 그는 인도 원정에서도 기동성과 혁신적인 전술을 통해 강력한 적을 물리쳤습니다. 그의 군사적 천재성은 적진 깊숙이 침투하는 과감한 전략과 병력의 효율적인 배치에서 드러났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그가 이룩한 정복뿐만 아니라 동서 문명을 융합시키며 인류 역사에 커다란 영향을 남긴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3위. 칭기즈칸 몽골 제국. 칭기즈칸은 몽골 제국을 창설하고 세계 최대의 연속된 제국을 건설한 정복자로 군사적 혁신과 조직 능력에서 탁월함을 보였습니다.
그는 유목민 군대의 기동성과 강력한 심리전을 활용하여 중국, 중앙아시아, 페르시아, 동유럽을 정복하였습니다. 그의 군사적 성공의 핵심은 철저한 정보 수집과 유연한 전략에 있습니다. 그는 정찰부대를 통해 적의 정보를 사전에 파악하고 적의 허점을 공략하는 전술을 구사하였습니다. 특히 칼카강 전투 1223년에서는 기동성을 활용하여 적군을 유인하고 포위하는 방식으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칭기즈칸은 전쟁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신가로 현대 군사학에서도 그의 전략과 전술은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정복자가 아니라 제국 건설의 천재로 다양한 문화와 종교를 융합하며 통합적인 제국을 이루었습니다. 4위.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프랑스. 나폴레옹은 프랑스 혁명 이후 유럽 전역에서 전쟁의 흐름을 바꾼 군사적 천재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전술은 유럽 전체에 영향을 미치며 전쟁의 양식을 바꾸었습니다. 특히 아우스터리츠 전투 1805년은 그의 전술적 유연성과 기민한 전략이 돋보이는 전투였습니다. 나폴레옹은 의도적으로 병력을 후퇴시켜 적을 방심하게 만든 뒤 결정적인 반격을 통해 적군을 격파하였습니다. 그의 군사적 성공은 단순히 기동성과 전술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나폴레옹은 병사들과의 소통과 카리스마 넘치는 리더십으로 군대의 사기를 고취시켰습니다. 비록 워털루 전투에서 패배하며 몰락했지만 그의 군사적 유산은 오늘날까지도 전쟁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5위. 한니발 바르카 카르타고. 한니발은 로마 제국의 가장 강력한 적으로 제2차 포에니 전쟁에서 그의 전략적 천재성을 입증하였습니다. 그는 알프스를 넘어 로마를 기습 공격하며 전쟁의 주도권을 쥐었습니다. 특히 칸나의 전투 BC 216년에서 그는 포위 섬멸 전술을 통해 수적으로 우세한 로마군을 격파하였습니다. 이 전투는 군사 역사에서 가장 완벽한 승리 중 하나로 기록되며 한니발의 이름을 불멸의 전술가로 남겼습니다. 한니발은 전투뿐만 아니라 심리전에서도 뛰어났으며 로마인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비록 결국 로마에 패배했지만 그의 전술은 후대 장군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전쟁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6위. 율리우스 카이사르 로마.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로마 공화국을 제국으로 변모시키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 인물입니다. 그는 갈리아 전쟁에서 로마군을 이끌고 갈리아를 정복하며 로마의 영토를 확장하였습니다. 갈리아 전쟁은 그의 군사적 능력을 잘 보여주는 전쟁으로 특히 알레시아 전투에서 그는 고립된 상황에서도 적군을 포위하여 승리하였습니다. 그의 내전에서의 승리와 독창적인 전략은 로마를 정치적 안정기로 이끌었습니다. 카이사르의 군사적 유산은 단순히 전술적 성공뿐만 아니라 정치적 지도자로서의 능력에서도 드러납니다.
그는 로마군의 구조를 혁신하며 후대 로마 제국의 기초를 마련하였습니다. 7위. 게오르기 주코프 소련. 게오르기 주코프는 제2차 세계대전에서 소련을 이끌며 독일군을 물리친 영웅으로 평가됩니다. 그의 전략적 지능과 전술적 천재성은 특히 모스크바 전투, 스탈린그라드 전투, 베를린 전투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주코프는 독일군의 기습을 막고 소련군을 조직적으로 재편성하며 연합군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스탈린그라드 전투는 주코프의 명장으로서의 면모를 드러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는 독일군을 포위하여 강력한 반격을 가했고 이로써 독일군의 동부전선에서의 대패를 이끌어냈습니다. 이 전투에서 그는 기습 공격과 전선의 집중을 통해 독일군의 사기를 붕괴시켰으며 그 후 소련군은 전쟁의 흐름을 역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주코프의 리더십은 전투뿐만 아니라 조직적 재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소련군의 전투력을 극대화하고 병사들의 사기를 유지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보였습니다. 또한 그는 전투를 주도하는 방식에서 기동성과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며 적군의 예측을 벗어난 전략을 펼쳤습니다. 주코프의 업적은 전쟁에서의 승리를 넘어서 그 후 전 세계의 군사 전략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8위. 을지문덕 고구려. 을지문덕은 고구려의 유명한 장군으로 살수대첩에서 중국 수나라의 대군을 물리친 전설적인 군사 지도자입니다. 그는 612년 수나라의 양제의 침공을 막기 위해 1만 3천 명의 군사와 함께 수나라의 13만 대군을 물리쳤습니다. 이 전투에서 을지문덕은 수나라의 강력한 공격을 전격적으로 물리쳤고 고구려의 안전을 지켜냈습니다. 을지문덕은 뛰어난 군사 전략과 인내를 발휘하며 살수대첩에서 수나라 군을 압도적으로 물리쳤습니다. 그의 전술은 적을 유인하고 적이 약점을 드러내면 이를 기습하여 치는 방식이었습니다. 특히 살수대첩에서의 승리는 그의 군사적 천재성을 입증한 사례로 후에 많은 군사 지도자들이 그의 전략을 연구하고 적용하였습니다. 을지문덕의 리더십은 단지 전투에서의 승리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군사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였으며 고구려의 민족적 단결과 국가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헌신적인 자세를 보였습니다. 그의 업적은 고구려를 위한 국가적 영웅으로서 그를 기억하게 만듭니다. 9위. 로버트 에드워드 리 미국. 로버트 에드워드 리는 미국 남북전쟁의 주요 지도자 중 한 명으로 남부연합의 최고 사령관으로서 수차례의 전투에서 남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리는 뛰어난 전략가로서 상대보다 열세인 병력으로 여러 차례의 승리를 거두었으며 그의 전술은 후대의 군사 지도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게티스버그 전투에서의 리는 수적으로 우세한 북부군에 맞서 싸우며 기동성과 전략적 공격을 통해 여러 차례 북부군을 압박했습니다. 그러나 전쟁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지 못한 리는 결국 북부군의 승리로 전쟁이 마무리되었지만 그가 이끌었던 군은 뛰어난 전술과 군사 전략으로 전 세계 군사 역사에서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리의 전략적 재능은 특히 전방위적인 전투에서 빛을 발했으며 그는 병력을 분산하여 공격을 극대화하고 강력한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 데 능숙했습니다. 그의 전략은 당시의 상황에서 매우 혁신적이었으며 지금도 많은 군사 지도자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12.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 로마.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는 로마의 군사적 영웅으로 제2차 포에니 전쟁에서 카르타고의 한니발을 물리친 전술가입니다. 그는 카르타고의 공격을 지혜롭게 막으며 자마 전투에서 한니발을 결승전에서 물리쳤습니다. 이를 통해 로마는 카르타고를 무너뜨리고 지중해에서의 패권을 확립했습니다. 스키피오는 한니발의 전술을 뛰어넘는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그는 군의 기동성을 높이고 적군의 예상 경로를 차단하는 전술을 사용했습니다. 자마 전투에서 스키피오는 진영을 조정해 한니발의 코끼리 군대를 효과적으로 물리쳤고 카르타고의 핵심 병력을 집중적으로 격파하는 전략을 펼쳤습니다. 그의 전술적 판단력과 리더십은 후대의 군사 지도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는 로마 제국의 전사로서 큰 영광을 얻었으며 그의 전투 방식은 로마군의 전술 혁신을 이끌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로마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군사 지도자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11위. 로맹폴 프랑스. 로맹폴은 프랑스의 유명한 군사 지도자이자 유럽 전역에서 전투에서 뛰어난 전술을 구사한 장군으로 특히 프랑스 대혁명과 나폴레옹 전쟁 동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유럽의 여러 전장에서 뛰어난 전략을 펼쳤으며 특히 나폴레옹의 군사적 지도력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폴은 전쟁 중 기동성과 유연한 전술을 사용하여 적의 진영을 파괴하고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는 특히 전투 전 선제 공격과 전략적 기습에 능하며 전쟁의 흐름을 유리하게 이끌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그의 전술은 후에 많은 군사 지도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으며 그의 업적은 나폴레옹 시대의 군사 전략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12. 샤를 드골 프랑스. 샤를 드골은 프랑스의 군사 지도자이자 정치인으로 제2차 세계대전과 이후 프랑스를 이끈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는 제2차 세계대전 중 자유프랑스군을 이끌며 독일군의 점령에 맞서 싸웠습니다. 드골은 제2차 세계대전 후 프랑스의 정치적 안정과 군사적 재건을 이끌며 중요한 국가 지도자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드골의 군사적 지도력은 전략적 유연성과 긴밀한 정치적 협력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그는 프랑스를 재건하기 위해 전 세계에서의 협력을 이끌어냈으며 그 과정에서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또한 드골의 군사적 전략은 전투뿐만 아니라 프랑스의 외교적 위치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12위까지의 세계적인 장군들의 업적과 군사적 재능은 군사사에서 전례 없는 성과를 거두었으며 그들의 전략과 전술은 현재까지도 군사학에서 연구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 처세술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